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정치와 함께 견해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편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은 최근 모 언론에서 또 단독 보도라고 하면서 이제 보도가 나간 게 있어요.
에...
예.
아, 예.
조기경보 통제기를 국산화하기로 했다.
어, 플래툰에서 나온 소식인가요?
아니요.
<laughs>
사실은 이런 보도는 조금 앞뒤 정황을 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가를 저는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조기경보 통제기에 우리나라의 소요가, 소요가 좀 제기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됐죠.
기존 지금 네 대에서 피스아이급 이상의 조기경보 통제기가 필요합니다. 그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탐지거리가 짧은 게 아니라 너무 대수가 모자라요.
적죠. 네대는 적죠.
예, 그래서 이게 뭐 삼 교대로 돌리기에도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카디즈의 침범을 자주 하는 주변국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필요합니다.
필요하죠.
이 러시아, 중국 아주 그냥
그렇죠. 특히 중국. 그러면 적정 대수가 공군 입장에서는 두 대, 최소 두 대는
예.
최소 두 대.
필요하다.
사실 제일 바람직한 거는 아홉 대 해가지고 삼삼삼으로 하는 게 제일 낫긴 하거든요. 삼 교대.
<laughs>
근데 문제는 아니 현실적으로 그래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지만 공군의 그 정도 예산이 배정이 되기 힘들죠.
어. 예.
그렇습니다.
아니 우리 국력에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지,
예. 근데 왜 이 조기경보 통제기가 왜 문제가 된 거예요?
지금 조기경보 통제기의 국산화 이야기가 나온 거는 바로 이 조기경보 통제기에 소요 제기가 있었고, 그 소요 제기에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직접 뭐 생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조기경보 통제기의 외국 업체에 도입을 추진을 했죠. 거기에 이제 세 개 업체가 입찰을 했습니다. 에어쇼, 지난 에어쇼를 가보셨던 분들은 분명 느끼실 수 있으셨지만, 우선 이제 보잉의 기존 이제 운영하고 있는 피스아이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사실 지금 피스아이는 메사 레이더로 움직이는 그 노드 기체이기 때문에 이거에 좀 더 업그레이드된 기체들을 제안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사브의 글로벌 아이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음.
예.
최근 아랍에미레이트가 도입을 한 그 기체입니다. 근데 그 기체의 특징은 우리는 조기경보 통제기가 할 수 있는 공중 탐지뿐만 아니라 지상 통제도 할 수 있는, 지상을 볼 수 있는 것까지 커버하는, 실제로 지금 아랍에미레이트에 도입된 기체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어.
있죠.
근데 사실 그 통합 기능이라는 게 사실은 어렵고, 이것을 미국도 많이 생각했습니다만 중도 포기한 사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다기보다는 아직까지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이냐라는 거에 좀 question mark가 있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글로벌 아이가 상당히 적극적이고 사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디 한 군데 돌파구를 마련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브 입장이라고 봐요. 그러면 정말 분쟁의 한 가운데 있고 대한민국이라는 그런 국가의 조기경보 통제기로 도입을 정말 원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기
하면은 그 세일즈 포인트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그쵸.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에어쇼에서도 그 부스에 가서 설명을 들으셨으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음.
그쵸.
적극적이죠.
모든 기술을 이전해 주겠다.
예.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를
아.
음.
하는데, 그리고 또 하나의 업체는 전통의 라이벌이죠. 그 이스라엘의 에이아이에이사가, 아니 좀 <laughs>
아이 에이 아,
아, 이상하겠어.
아이에이에이사가, 아,
에이아이에이에서는 저기 홍콩
보험, 보험.
아이에이아이사가
<laughs> 보험회사 아니에요?
보험회사 아니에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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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셉니다. 예,
예.
아이 에이 아이죠,
예, 예.
I, I, I.
정확히는.
예.
네.
아까 제공했던 옛부터 라이벌이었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이런 세계 업체에 이제 컨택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보잉이, 요새 보잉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죠.
어렵죠.
정말 보잉의 갑질이 여러 군데에서 나타납니다. 아파치도 그래서 사업이 좀 굉장히 비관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고,
어.
음.
어떤 면에서 보, 그런 갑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가격을 부릅니다.
음.
가격 뻥튀기가 좀 심해졌어요, 많이.
우리가 지금 그 가격대로라면 우리 예산에서 한 대 절반? <laughs> 한 대 절반 정도도 어려울 것 같아요.
진짜요?
그러니까 한 대 살 수 있는 정도거든요.
어, 바가지를 씌우네?
이게 이제 바가지인 게 분명한 거죠.
왜냐, 앞에 물건을 샀으니까 뭐 뒤에도 그냥 사실대로 얘기하면 그냥 가야 되잖아요.
예.
이게 원래대로 해야지 뭐 보급이라든지 아니면 정비에 유리한 요소들이 생기니까 보통대로라면 그냥 사 플러스에서 이 더, 두 대 정도 더 추가하면 별 고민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냥 원래 하던 거 그냥 들여오고.
예.
저는 그 피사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름이거든요. 이름을 행복한 눈으로 바꾸면 지금보다 성능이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우리 물건 팔 거 안 살 거야?
예.
라고 하는 거는 사실 좀 민감한 문제죠.
예.
예.
너희도 어차피 살 거잖아. <laughs> 막 약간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예.
요런 느낌.
그렇죠.
있어요, 좀.
보잉이 그렇게 굉장히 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네는 조기경보 통제기 우리 거다. 왜? 기존에 이제 네 대 우리 거를 운영하고 있고 거기에 아무래도 유지보수 이런 측면에서 조금 더 유리하잖아요.
했으니까. 뭐 대수가 많으면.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또 하나 영국이 이제 이쓰리디를 이제 퇴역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차기 조기경보 통제기를 도입했는데
예.
그게 이세븐이죠.
결정이 돼가지고 한 게 이제 이 쓰리, 이 세븐, 지금 현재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피스아이입니다. 이 기체인데 이 기체를 사실 일곱 대 이상을 도입할 것 같다는 예측을 했어요, 우리가. 그렇게 되면 규모의 경제가 시현이 되기 때문에 우리로서도 사실 보잉 쪽에 좀 부둥어 갔던 건 사실입니다.
그죠. 가격이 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네.
그런데 영국이 느닷없이 아, 나 우리 돈 모자라 하면서 세 대 이상 안 샀어요.
어.
이것도 시사하는 바가 있는데 영국이 괜히 그랬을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은 게 에이사, 요즘은 에이사가 너무도 좀 빈번한 어떻게 보면 기준이 되는 거기
대세죠.
그렇죠.
때문에 에이사 시스템에 기반을 둔 조기경보 통제기라 할지라도 아무래도 자기네 그 전장 환경상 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보잉이 좀 미덥지가 않은 거예요.
네.
그리고 너무 비싸게 부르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하물며 영국이 계약을 했던 그 가격, 그 단가보다도 높은 거예요, 우리는.
오. 야, 이 자식들이 어디 보, 보너스 파티 하려고 그냥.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거기에 또 지금 문제가 되는 게 현재의 운용 중인 네 대도 제법 시간이 지났고 또 기능 향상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지금 굉장히 진지하게 논의가 되고 있거든요.
예.
근데 뭐 이런저런 여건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해도 보잉이 부르는 업그레이드 견적도 상당히 과하다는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그 돈이면 더 보태서 새거 몇 개 사지 뭐. 야, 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또 업그레이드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또 이게
음.
사실은 이 세븐의 그 사양을 보면 호주의 도입 기체하고 어, 터키의 도입 기체하고 우리 기체하고 다 달라요.
같지가 않죠.
그 성능적인 측면에서 호주가 자, 모든 그 당시만 해도 모든 풀 무장을 다 했던 것 같고 우리는 그 중에 몇 가지를 좀 포기했고 터키도 몇 가지를 포기한 상황입니다.
음.
어찌됐든 그런 것들 업, 마-, 업그레이드를 말씀하셔서 그러는데 그런 업그레이드까지 포-, 포함해서 보잉이 이득이 대단하니까 보잉이 이런 갑질을 한 거고 거기에 방사청이 어 이런, 이러면 안 되지 하고 나온 건데 사실 언론 보도에 나온 것 중에 조그마한 question mark 이제 확인해 봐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글로벌 아이랄지 또 아이에이아이의 기체가 성능 미달이다 하는 거는 좀 question mark가
예.
음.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알오씨에 충분하고도 남거든요. 그들도. 그리고 또 하나 피스아이가 기존에 뭐, 어, 성능이 미달하다고 하는데 이건 좀 달리 알려진 사실인데 미국이 운영하는 이쓰리 시리즈 센츄리보다 더 낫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한참 후에 개발된
음,
그렇죠.
기술인 뿐더러 메사를 기반으로 둔 기술에다가 기본적으로 탐지거리가 삼백칠십 킬로미터라고 제원에 나와 있는 게 그게 평상시의 모드일 경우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쓰리하고 비교를 할 때는 이쓰리는 메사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집중 모드로 항상 감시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백팔십 킬로미터, 육백 킬로미터 가까이까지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피사이도 집중 모드를 선택한다면 그거 근처까지 탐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성능 면에서 이쓰리보다 못하다는 거는 조금은 말이 안 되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성능은 괜찮으나 추가로 도입을 해야 될 때 비용이라는 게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많이들 유행이잖아요. 대한민국의 에이사 레이더 기술이 어마어마하고 그 기술 자체의 응용 단계가 무궁무진하다 보니 에이사 레이더 기술을 갖고 있는 두 개 업체를 부른 거예요. 방사청이. 그러니까는 엘아이지 넥스원이나 한화시스템에서는 아, 우리 자신 있습니다 이러죠.
그렇죠.
당연히 그러죠.
음.
예.
솔직히 그냥, 그냥 까놓고 얘기해서 횡포가 심해지면 심해졌지 이게 더 나아질 것 같지는 않거든요.
사실은 미국의 방산업체의 기반이 흔들어진 원인 중에 하나도 너무 업체의 목소리를 국-, 미 국방부가 들어주지 않았나 하는 게 제 의견인데, 그럴 정도로 지금 보잉이 어려움에 처해 있고 사실이고, 보도도 됐지만 보잉은 재무제표가 좀 문제가 있어서 신용이 떨어져 있다는 그거 사실인 거거든요.
음. 음.
그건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국산화가 가능할지부터 제로 베이스에서 한번 검토해 보는 거예요. 그게 지금 현재의 팩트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보도가 그렇게 나간 거고요.
그런데 네.
이제 삼월 달에 그거에 대한 종합적인 결론을 내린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이후에라도 결론이 어떻게 날지는 모릅니다.
예.
국산화로 갈지 어쩔지 모르는데, 국산화에 있어서의 어려움은 없느냐? 저는 있다고 보는 게, 이게 단순히 기반 기술이 있다고 조기경보 통제기를 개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는 엄청나게 어려운 통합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죠.
항공전자 통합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그 전자장비랄지 전자기체를 통합할 수 했었던 경험이 있던 거는 백두투라고 그래서 프랑스의 팰컨 이천 기체를 도입해서 우리, 예, 우리 그 전자정찰기를 만든 신호정찰기 시긴트까지 포함된 그 기체를 만든 그 경험, 그거 하나거든요.
예, 알아요. 예.
근데 그거하고 조기경보기는 난이도가 워낙 다르니까 말이죠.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지금 또
음.
예.
문제가 이게 에이사 레이더를 만들었다고 하지만 이제 간신히 전투기용 레-, 항공기 탑재용으로 이제 간신히 전투기용을 만든 거고, 전투기에 탑재되는 것과 조기경보기에 탑재되는 건 레이더 크기, 출력 모든 면에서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예.
실질적으로 지상이나 함정에 거치되는 장거리 탐색 레이더를 비행기에 싣는 것보다 더 난이도가 높은 건데 지상이나 해상은 이 차원이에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건 삼 차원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거를 전투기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삼백육십 도를 다 보고 몇백 킬로미터가까지 탐지를 해야 되는 그런 물건을 만든다. 아니, 만들 수는 있다고 봐요. 근데 문제는 어느 정도 시간하고 어느 정도 비용이 소요되느냐라는 거가 결국 큰 문제고.
예.
여,
그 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만들 수 있다면 저는 만드는데 한 표를 던지는 게 피사이가 있잖아요. 어찌됐건 지금 현재 북한 정도는 커버가 충분히 가능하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을 하고 나서 진행을 해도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좀 문제가 이게 북한 때문에만 산 게 아닌 게 문제거든요. 당장 러시아, 중국, 일본 어느 나라 주변의 어느 나라도 녹록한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어.
현실적으로는 어 이제 다음 기체를 할 때 저도 그냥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그냥 보잉기를 한두 대 추가를 해서 일단 여섯 대 정도 들여와서 이제 좀 여유를 숨통을 트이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한데 그 이유가 문제잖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보잉의 갑질이 계속되면 사실 업그레이드 비용을 더 부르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안 할 수는 없고.
저는 오히려 그래서 국내 기술에 또 다른 좋은 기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실패라는 리스크는 분명히 안고 가야 되는 거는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문제가 공군이 사실 재원 조달이 가능하냐라는 거 첫 번째고, 제일 큰 문제는 그럼 공군이 조기경보기만 사업이냐, 그게 아닌 거거든요 지금.
음.
그죠.
당장 케이에프엑스만 해도 앞으로 들어갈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의견이 국산화 의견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일단 아주 급박하지는 않다.
그죠.
조기경보 통제기의 차기가. 그 다음에 두 번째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 현대전은 네트워크 중심전인데 이 네트워크 중심전의 공중 공간에서의 가장 큰 거는 노드 플랫폼입니다. 이 노드 플랫폼을 지금 현재로서는 링크 십육을 운영하고 있는 미국 중심의 네트워크 시스템이에요. 거기에 우리가 어떤 분들은 종속돼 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보-, 바라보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그것이 대한민국 자체의 노드 시스템이라면 그렇다면은 자주국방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거거든요. 또 그러한 링크 체계를 개발하고 있어요. 지금 링크 K라고 그래서 혹자들은 뭐 링크 십육을 넘네 하는 그런 많은 말들도 하지만 그것은 아니고 그 정도는 아닙니다.
미국이 긴, 이번에도 미국이 긴장하고 있나요? <laughs>
어찌됐든 다른 나라들도 각자의 자기들 체계가 있어요.
예.
유럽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는 거기에 대한 플랫폼으로는 장기간적으로 봤을 때 가능할 수 있다.
네. 음.
다만 그것이 성공이냐 실패냐는 장담할 수가 없죠.
예. 그럼 뭐, 어, 우리 이제 출연진 분들께서 만약 방위산업 결정권자라면 지금 현 상황에서 어떤 결론을 내주는 게 더 좋을까요?
저 같으면은 일단은 국산화를 안 하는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리스크가 크다.
너무 리스크가 커요. 그리고 문제가 지금 국산을 결정하게 되면 지금 현존하는 피스아이 네 대 이거의 업그레이드는 거의 포기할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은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은 국산 조기경보기가 완성될 때까지 기존 조기경보기들이 최악의 경우 유명무실해질 수도 있거든요. 재원상 둘이 같이 가기 힘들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지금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인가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단순히 성능이 구형화된다는 문제보다도 가동률 자체가 점점 떨어지고
예.
음.
있어요.
가동률이 떨어진다는 것이 확 사실이고요.
음.
그 다음에 고장이 너무 잦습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뭐 대한민국 공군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앞서의 그런 국산화 이야기 드렸고 거기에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그러면 그거의 보험 성격에 국산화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럼 그 신규 기체를 도입한다고 했을 때 저는 보잉은 좀 이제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음.
뭐 그거는 좀, 예, 이해가 돼요.
예.
음.
메사 레이더로서의 능력을 떠나서 이세븐의 한계가 명확하고요.
음.
그렇다면은 지금 성 알오씨에 미달했다고 하는 거에 좀 question mark를 달면서 동시에 글로벌 아이의 원천 기술을 받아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음.
네.
거기에 이제 통합 기술까지 다 들어오는 거죠.
사부요? 네.
네.
그러니까 사브나 아이에이아이는 점수를 좀 덜 주고 싶습니다.
사실 그건 맞아요.
왜냐하면 예, 거기에는 어, 자기들의 어떤 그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기술을 선뜻 내주지는 않을 거고 지금 급박한 거는 사브고 사브는 옷을 벗고 있습니다.
음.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든지 받아줄 수가
추운 날에
어,
있어요.
왔는데, 네.
다 줄게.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접목시켜가지고 차후로 보고 이번에 뭐 두 대 내지 뭐 가격 경쟁에 따라서는 좀 더 플러스 알파도 될 수
뭐 그렇죠.
예.
있으니까 그걸 도입을 하고 어차피 노후화가 될 피스아이의 대체로서는
대체로, 네.
예.
국산으로 간다. 요게 이제 저의 저라면 그렇게 하겠어요.
아.
예.
그러니까 홍 편집장님은 지금 현 상황을 유지하고 이제 보잉사,
그렇습니다. 근데 그건 뭐 답은
아, 저는
예.
없는 거죠.
저도 보잉을 그러니까 만약에 보잉이 좀 고집을 꺾고 조건을 좋게 하면은 보잉 걸 들여오지만 아니다 그러면은 아이 니네 거 안 사.
만약에 아니다.
딴 거 살 거야라는 각오도 있어야 된다고 봐요.
가구는 그러면은 그 대체품으로는 어떤 기체가 좋을까요?
사브가 제일 그래도 가장 새로 나왔으니까 기본적으로는 그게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음. 네네. 음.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 역시 이제 두 분이랑 비슷한데 이게 사실 사는 사람이 굽히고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굽히고 들어가면 계속 더 갑질을 한다는 이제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번에 그 두 업, 나머지 두 업체 중에 한 업체를 선정해서 특히 이제 사브 같은 경우는 기술 이전을 해준다고 이제 약속을 했으니까 이 기체를 들여오고 이 기체를 운영해 보면서 노하우를 새로 쌓고 이제 그 기술을 받아서 원천 기술을 받아서 이제 차후에 어차피 피스아이도 들여온 지 좀 됐으니까 이 교체할 시기가 올 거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음, 사브나 이제 이스라엘제 이제 아이에이아이의 기체를 들여온다고 일단 협상을 한번 해보고 조건을 들어본 다음에 보잉이랑 한번 놓고 비교를 해보고, 왜냐면 그 사이에 보잉이 또 화들짝 놀래서, 네, 화들짝 놀래서 아, 싸게 줄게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저울을 놓고 이제 좀 비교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최소한 니네 것이 최우선은
네.
그러게 이미지를 줘야 돼요.
아니다라는 어, 이미지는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차선도 분명 있다, 우리한텐.
차라리 제 생각에는 보잉 게 아닌 거를 결정해야 오히려 보잉의 그 기존 기체 업그레이드 비용도 깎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마저 드는 경우도 있어요, 요즘 보면.
아.
거짓 정보를 흘려.
그리고
아니, 거짓 정보보다는 진짜 저지를 각오하고 해야 돼요, 이런 협상은.
<laughs>
이거는 방사청의 기본 전략이기도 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프 십오 케이와 아파치의 도입 비용도 깎으려는
그죠.
예.
목적도 있습니다. 예.
그 축구 선수들도 비슷하거든요. 본인 이제 이적 시즌 되면은 기, 아는 기자 불러가지고 나 요쪽 요쪽이랑 지금 접촉돼 있다고 얘기 좀 해달라.
음, 음.
뻥카일 수도 있는데 일부러 가격 때문에 가격 선택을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번 뭐 에스비에스의 단독 보도라고 이야기하는, 단독이라는 좀 괄호를 칠게요.
네.
그 보도라고 이야기하는 거를 가지고 뒷 배경과 이러이러해서 이러한 상황이 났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삼월 달에 결정이 된다는 거, 어, 요런 정도,
네.
아,
어, 이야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그 뉴스는 저도 봤는데 그냥 큰 글자랑 요 앞 아래 헤드라인 정도만 보면 그냥 국산 조기 경보기 개발이 결정됐다라는 뉘앙스로 보였어요.
저도.
예, 그래서 <laughs> 사실상 예,
아, 그래서 아, 이게 뭐 국산, 국산 개발하는구나. 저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분 기사는 제목만 보고 끝나면 안 돼요.
사실 많은 그 또 다른 매체에서 그걸 그대로 인용해서 확대 생산이 되죠. 뭐 대한민국이 뭐
그죠. 카피, 카피 기사.
네.
이제는 조기경보기까지 확보했다. 중국과 일본은 떨고 있네. 이렇게
떨고 있다.
그렇죠.
나오는 거죠.
예.
예.
미국이 땅을 보잉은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
음, 어.
예.
이제 미국을 앞설 수 있네.
그, 그죠.
이렇게나까지 나오더라고요.
물론 우리가 조기의 나라긴 하지만 그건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기경보 통제기 관련한 이야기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정말 밀떡!
밀떡!